잡나?
바로 출발할게요. 아니, 다들 반갑습니다. 라, 라. 하율님 배고프지 않아요?
네.
제가 재밌는 걸 하나 생각해왔거든요. 지금 하율님이랑 저랑 둘 다 배가 좀 고파요. 근데 방송도 하고 싶어요. 이게 일 점 일팔 버전이 나와서 재밌을 것 같더라고. 그래서 재밌는 걸 생각한 게, 과연 가게가 더 빠를까? 아니면 내가 용을 잡는 게 더 빠를까? 배달런 한번 해봅시다. 일 점 일팔 버전이라 가지고 속도가 조금 늦거든요. 그리고 아마 첫 판부터 바로 출발할 거라서 reroll이 없어요. 일 점 일팔 버전 새로운 모양인데, 오, 너무 예쁜데? 여튼 저튼 이제 일 점 일팔 버전에서 스피드런을 reroll을 안하고 게임을 진행을 할 건데, 과연 내가 용을 잡는 게 더 빠를까? 음식이 오는 게 더 빠를까? 약간 이런 거죠. 그래서 우리들이 이제 밥을 골라야 돼요. 혹시 하율이 먹고 싶은 메뉴가 있나요?
따뜻한 국물 종류요.
따뜻한 국물 종류. 아, 조졌네.
왜?
그런 건 대부분 빨리 와요. <laughs> 인생 탕수육. 그 세트가 없을까?
많이 맵.
탕수육 같은 거.
아, 세트 한번 보자. 생각이 드는.
그러면 나는 일단 인생 짬뽕.
어?
일단 처음 시키는 가게라서 이게 얼마나 빨리 올지 몰라요.
어.
중국집은 안 그래도 빨리 오거든요.
그치?
지금 일단 시킨 거는 탕수육이랑 짬뽕이랑 짬뽕밥 이렇게 시켰고요. 과연 이 친구가 먼저 올지, 제가 용을 잡는 게 더 빠를지. 자, 이거 결제 완료만 누르면, 자, 보이시죠? 결제 완료만 누르면 바로 주문되는 겁니다. 결제 완료랑 새로운 세계 만들기 같이 누릅니다. 자, 이, 이 그럼 파손 좀 내밀고, 자, 준비 시작! 자, 주문 넣자마자 바로 용 잡으러 갑니다. 결제 중 떴고요. 주문 완료됐습니다. 그리고 저는 reroll을 한 번도 하지 않고 밥이 오기 전에 용을 잡아야 돼요. 오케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자, 가자.
Let's get it.
<laughs> 이게 몇 분?
어! 접수 완료!
제발, 제발 한 시간.
육십 분!
육십 분. 오케이. 제가 처음 보시기 때문에. 어, 뭔데? <laughs>
뭐야?
몰라.
뭐, 뭐 하는 거야?
바로 앞에 난판 있잖아요. <laughs> 아이, 제왕님 hi hi. 자, 일단 정글과 뭐 이래저래 뭐가 많아요. 이게 그리고 제가 지금 패브릭을 sodium을 안 깔았기 때문에 이게, 잠깐만요. 이거 난파선이 상했거든요. 렉이 좀 걸려요. 이거를 여러분들이 좀 감안하고 보셔야 됩니다. 이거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제가 렉이 걸리고 싶어도 걸린 게 아니라는 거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자, 남쪽, 서쪽 이쪽으로 가야 돼요. 일단은 뭔가 좀 구해놓고 바로 가려고 했는데, 예, 방송 렉이 아니고 그냥 지금 게임 자체가 렉이 심해요.
게임 자체를
이거 아 일단은 아이지티는 잡지 못한다는 점. 방금 전에 이에스씨 눌러봤는데 타이머가 안 가죠. 이게 아이지티가 지금 현재 체크가 안 됩니다. 이게 뭐야? 방금 덩굴이 자라가지고 제가 나무를 캐는 걸 방해했어요. <laughs> 나 진짜 어이가 없네. 어 이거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양동이 어 이렇게 해놓고 바로 갑시다. 일단은 앞으로 진행. 잠깐만. 어 이 일 일 오, 야 이것도 바뀌었다. 잠깐만. 이 일 이 이걸로 해야 되네. 자, 파이레이는 제대로 돌아갑니다. 제가 지금 이게 이레이랑 파이레이가 잘 되는지도 모르거든요. 컨트롤을 제대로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렉 먹을 때는 닌자 브릿지도 못합니다. 님브도 못해요 이거는.
감당해야 될 게 꽤 많음.
음. 자, 구 곱하기 구를 파면 나오는 거는 뭐 당연히 바뀌는 게 없이. 뭐야?
와, 포션 나온다.
어 뭐야? 님들아 수중호흡의 물약. 우와 뭐야? 님들아 수중호흡의 물약이 나와요. 아 추가가 됐다고?
나네.
개쩐다. 서비스로 넣어. 어이 낭낭하네. <laughs> 서비스가 낭낭하게 들어있네 이거.
아, 이거 서비스 좋네.
어이 작살나네 이거.
딱 괜찮은 포션 중에서도.
그러니까요. 뭐 어차피 저희들은 문의 호흡을 쓰기 때문에 별로 상관이 없긴 한데. <laughs> 자, 이렇게 아이템 다 만들어 놓고. 문 어디 갔어? 자, 아우, 아 정말 숨이 찰 것 같아. 바로 적셔주고. <laughs> 아이 괜찮네.
세상에. 와, 안쪽에 동굴 봐라.
야 이거 해저협곡도, 아 맞아, 이제 이번 버전부터는 해저협곡으로 들어가는 게 거의 불가능하거든요. 왜냐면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해저협곡이라고 할 만한 게 없어요 이제.
동굴이 엄청 많아졌네.
와, 야 잠깐만, 이거 수중호흡 먹은 김에 좀 돌아다녀보자. 어 괜찮다. 지금 Y가 십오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지금 Y가 팔이에요, 칠이에요, 육이에요, 오입니다 여러분. 마이너스 삼이에요. 저는 이런 거를 상상하지 못했어요 여러분. 아 근데 이거 일자골 파기 너무 무섭다. 갑자기 동굴이 튀어나올 수 있어서 이제는 그 월드를 이제 계승을 했을 때, 신버전으로 계승을 했을 때 어 bedrock이 없어지는, 그 내가 원래 로딩했던 그쪽에 bedrock이 없어지는 버그가 있었는데 이제 그거를 패치가 됐다.
아,
이제 그런 게 없다.
아,
어 라고 이제 스냅제이님이 알려주셨어요. 외쳐 간냅제이. 자 일단은 무빙. 오소이 오소이.
깔끔하게 잡아주고.
왜 난 저거 안 되지?
직각 무빙만 잘할 줄 알면 돼요.
이게 안 돼서 그래.
화살로 피한, 어, 이거는 제가 못 피한 게 아니고 저 친구가, 어? 위에 용암이 있어요. 야, 이거 일단 용암풀 찾는 게 힘드네. 근데 위에 용암풀이 있으니까 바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예, Y좌표까지 마이너스까지 추가가 됐어요. 자, 이 정도 해놓고.
오, 짬뽕, 짬뽕 가게도 굉장히 힘을 많이 내고 있어요.
왜요? 벌써 음식을 픽업했나요, 설마?
픽업한 건 아닌데 그 길이 초가 있잖아요. 그게 되게 빠르게 올라가고 있는데 이것도 줄일 수가 있거든, 그 가게에서.
예. 아, 그래요?
네, 가게에서 이제 핸드폰으로 좀 더 빨리 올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빨리 안 오셔도 돼요. 아, 내 모습이 보이질 않아.
아!
<laughs> 잠깐만.
어?
그러고 보니까 지금 망했어요. 아, 자갈이 없다고 말하려고 했는데, 아, 다행이죠. 이거 부싯돌이 없어가지고. 아, 챙겼습니다. <laughs> 자, 일단 챙겼습니다. 나이스. 근데 야, 이거 용암풀 찾기 진짜 힘들다. 그래서 용암풀이 어디 있죠? 님들 이제 용암풀을 찾는 게 너무 어려워졌어요.
이
자, 이렇게 보고 옆으로 이렇게 피하면 지들끼리 싸우겠죠, 이제.
아, 근데 맞은 것 같은데 기분 탓임?
아, 한 대 맞은 건 괜찮아요.
음,
시카운트가 칠이라서 안 떨어집니다.
그렇구나.
이게 Y가 마이너스 육십사까지 있기 때문에. 아이, 심청함 제발 좀. <laughs>
나온다 이거.
예, 그게 여기에요. 어, 용암이 끓음.
끓는다! 용암!
Listen carefully.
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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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로.
들었다.
젠장 못 듣다니. 못 듣게 하려고 레로레로 거리고 있었는데. 과연 짬뽕이 먼저 도착할 것인가? 김르마가 용 머가리를 깨는 게 더 빠를 것인가?
아래다.
오!
오케이. 와, 와이 오십사에 있는 마이너스 오십사에 있는 용암풀 좋습니다.
오!
<laughs>
마참 드셨군요, 용사님.
그러게 말이에요.
아, 아, 이거는 치워.
자, 일단은 이러면,
밑에도 해야 될까?
아, 예, 그거요 뭐. 이렇게 되면 이제 지옥을 들어가면 지옥은 똑같거든요.
구 분 입장.
똑같은 현무암이 나와요, 이렇게.
와, 정말 어떻게 버전이 높아져도 예술의 우와. 바뀌질 않는군요.
제가 봤을 때 음식보다 빨리 깰 수 있는 확률은 전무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laughs> 예, 이게 르마다 절망편.
조졌네요.
점강. 어, 일단 바스티온이 있긴 해요. 이게 일 에이는 그대로 되네.
어, 다행이네.
여기 이쪽으로 가면 있다고 사십오나 이제 보여주네요. 이게 되긴 하네. 그래서 오케이 가유? <laughs> 아 근데 렉, 렉 걸려가지고
어, 쉣.
확실하게 조심하게 플레이를 해야 됩니다.
어, 전혀 안 조심해 보이긴 하는데.
굉장히 조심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그렇군요. 역시 스피예요?
그렇죠. 좀 지나갈게요. 죄송합니다.
어,
이렇게 공손하게 하면 애들이 안 때리고 보내줘요.
아닐 텐데. <laughs>
에프 쓰리 사십오
어, 뒤에서 쫀득이 소리가 들려요.
괜찮습니다. 자, 백삼십. 이게 파이레이가 막힌 건 아니겠죠?
아, 설마.
아, 여 앞으로 가면 있을 것 같긴 한데 그게 정확하질 않으니까. 어? 있는 것 같아요. 방금 전에 약간 이거 어, 스피드런에서 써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어차피 뭐 기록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니까. 어, 이게 로딩이 될 때 블럭 entity보다 그냥 일반 entity가 먼저 로딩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블럭들이 이제 로딩이 되거든요. 그런데 그거를 이용하면 벽 너머에 뭐 어떤 블럭이, 아, 어떤 entity가 있는지를 먼저 볼 수가 있어요.
음,
방금 전에 저기 약간 네모나게 해가지고 그 피글린들이 있었거든요. 그러면 거기는 바스티온의 확률이 높지 않을까.
라고 추측해봅니다.
자, 일단 바스티온이 있는데 보물방이네요. 예, 대충 보면 알아요. 여기 금 이렇게 박혀있는 곳은 보물방밖에 없습니다.
와, 보물방.
이런 식으로 바로 알아볼 줄 알아야 돼요. 항상 이야기를 드리지만.
와, 금이다, 금.
예, 저런 식으로 성벽에 노출되어 있는 금이 있는 거는 항상 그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번 버전부터는 어, 일 점 일칠 버전 이후부터는, 아 정확하게는 일 점 일육 점 이 버전 이후죠. 여기부터는 어차피 금거래를 못한다고 보셔도 돼요. 일단 뚝배기만 먼저 껴놓읍시다. 좀 더 안전하게. 그리고 우리들이 여기서 제일 베스트는 뭐냐면 보물방에서 약탈 삼짜리 칼이 나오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뭐 철검이든 다이아검이든 상관없어요. 일단 약탈 삼이 나와주는 게 가장 베스트입니다.
아, 대박이네. 오, 용감.
이게 또 어떤 애들이 몰려올지 몰라서. 예. 오! 일곱 개.
오,
금을 여기다 더 캘 수가 있긴 하거든요. 일단 여기 하나, 여기 하나, 그리고 어, 저 죄송한데 좀만 올라갈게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기 하나. 저거는 저것대로 확정이에요. 여기서부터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어, 떨어지셨다. 절대 평생 올라오지 마세요, 선생님.
오, 이게 대박. 선생님, 너무 무서워요.
저도요.
오, 오, 완전
진짜 너무 무섭거든요. 상자 하나, 상자 하나, 둘, 두 개 있어요. 일단 여기 하나, 여기 하나. 긴장이 너무 됩니다. 가끔 저걸로 브릿지합니다. 최신 버전에서. 하나, 둘, 그 다음에 바로 바꾼 다음에 오 번 들어서 어려움. 어려움으로 하면 얘네들이 떨어지거든요.
오,
그 얘네들이 더 몸을 희생해서 내려오려고 한다고 할까나?
음,
형님 나가 뒤지십시오. 괜찮아요. <laughs> 아, 까비. 저런 게 약탈이어야 돼요, 여러분. 이게 생각보다 이런 칼 종류 인챈트가 좀 잘 나와가지고
하지만 집을 터는 건 르마님이.
잘 빼야겠다.
<laughs> 오, 갑자기 게이지바가, 갑자기 게이지바가 갑자기 반 이상으로 올랐어요. 짬뽕 배달이 <laughs> 팔십 퍼센트였거든요?
안돼.
뜬금없이 갑자기 오십 퍼센트가 됐어요. 곧 오겠는데요?
안된다. 아, 자, 일단은 지금 파이 차트가 고장이 났기 때문에 이것도 나갔다 오겠습니다.
네.
이것도 파이 차트가 고장이 난 거라서 나갔다가 올게요. 괜찮습니다.
에헤, 뭐 짬뽕밥 먹겠다.
안된다.
<laughs> 안 돼. 다 먹고 살아야지.
이십이, 오, 이십이 대 있어요. 아, 잠깐만, 이거 그거 그대로구나. 자, 한 번 더 나갔다 올게요.
뭐
아, 이거 나와야지만 로딩됐던 청크 그거 블럭 entity 없어지는 거. 이십일로 해놓고, 자, 여기서 이동. 오케이, 웨스트로 가면 있어요. 웨스트로. 이걸 안 주네. 저 여기 있는 그 블록까지 다 털어서 거래한 거거든요. 근데 진주가 열 개 나왔어요. 그렇다는 거는 여기는 글러 먹었다.
위에 하던 애들은?
위에 하던 애들은 거래 다 하고 온 거예요. 어?
헉!
봐봐, 이게 생각보다 되게 잘 나온다니까.
나왔네?
뭐 어떡해.
제 용암이다.
괜찮아요. 어차피 화자 포션이라. 도리어 용암이 덜 아파요. 어. 뚫고 갑시다. 자, 여기서 레벨 entity로 들어갈 거예요. 그러면 보면 지금 여기에 Wither Skeleton 뜨죠. 이거를 나갔다가 다시 올 겁니다. 최신 버전에서 약간 좀 플레이 하기 힘들 때 이런 식으로, 왜냐면 Wither Skeleton은 내가 가까이 가지 않는 이상 스폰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주변에 뭔가 있다는 거예요. 여기 C count 보세요. 육백이죠. 여기 뚫고 갑니다. 나왔죠 일단.
오.
자, 보트 깔고 내려갈 거예요. 이거 엔더맨 무조건 잡아야 됩니다. 앞에 있고요. 자, 일단 손님 맞아주고요. 크리티컬 샷 두 대, 일반 공격 한 대, 그리고 약탈로 바꿔서 잡아줍니다. 한 개 나왔네요. 원래 안 나오는 건데, 르마오님이 안 나오는 건데 약탈 이기 때문에 한 개라도 나온 거예요. 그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와,
야발 야발.
쩐다.
오케이. 일단 외부가 어딘지는 체크했어요. 그리고 저는 지금 약탈 이 칼이기 때문에 일단 블레이즈를 잡을 때 굉장히 이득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로 가면 외부거든요, 일단. 어. 자, 철도끼 공격력으로는 일반 공격 두 대, 그 다음에 약탈로 때리면 아무것도 안 나와요. 뭐라?
나왔어?
나왔다고?
아닌가?
아니, 안 나왔어.
기억밖에
오, 세 개, 아홉 개.
가면
예, 부수고 슬슬 가봅시다. 마이너스 오백에 마이너스 삼백이면 좌표 나쁘지 않거든요. 좌표 나쁘지 않아요. 이러면 마이너스 팔백인 거라서.
드디어 overworld로 돌아온다.
맞아요. 자, 일단은 거리를 한번 측정해 볼게요. 자, 육십팔 점 구구요. 예? 육십팔 점 구죠. 그러면 백오 마이 예, 육십팔 점 구. 그러면 백오십팔 점 구에서 하나, 둘, 셋, 넷 던집니다. 어우, 렉 먹어. 영 점 구, 천백 블럭이거든요. 어, 뭐야 이거?
뭐야? 와, 강이다, 강. 졸라 깊은 강.
뭐야 이거? 아, 이거 최신 지형이야?
어!
어, 진짜.
어! 거의 도착해 간다.
뭐?
짬뽕이!
안 돼!
<laughs> 짬뽕이 지금 거리가 갑자기 게이지가 확 올랐어요.
안 돼! 자, 다, 야, 여기에서 이제 그거 브금 닦으면 되겠다. 그, 어우, 야, 렉 먹어.
아,
자, 여러분, 방송 렉이 걸리는 것 같죠? 아닙니다. 저도 지금 끊기는 거 그대로 보고 있어요. 자, 프레임을 보면 삼십 대가 나오고 있습니다. <laughs> 삼십육, 사십삼.
어, 텔레포트 포탈?
자, 일단 ruined portal이 있으니까 이거는 먹고 가야지.
보호 나이스. 새 걸로 갈아 끼우고. 아, 제가 이깁니다.
밥이, 아, 그래요?
네,
밥이 도착하기 전에 잡는다 이 말씀이시죠?
당연하죠.
알겠습니다.
와, 근데 지형 진짜 이쁘다. 눈산 봐.
까비.
가로눈은 눈이 오는 곳에서 쌓이는 걸걸?
그래?
음.
우와, 얼음이다. 우와, 뭐야?
우와,
모양, 모양.
개쩐다.
얼음산이네, 얼음산.
와, 나, 와, 난 이런 지형은 상상도 못했어. 이게 약간 만년설 같은 느낌으로 있는 거잖아요.
그렇구먼.
Y가 지금 백오십이거든요. <laughs>
와, 쩐다. 산 높이가
오, 가로등, 가로등. 아, 위험할 뻔했어.
눈, 아, 눈 안 와도 가로눈은 있네요.
여기거든요. 여기, 여기. 자, 파보도록 할게요. 혹시 모르니까 이거 화저 포션 던져놓고. 슝. 자, 이대로 내려가면 일단 됩니다. 근데 일자구 곱하기 왜 이렇게 무섭냐? 혹시 모르니까 엔더 진주 챙겨놔. 이거 봐봐, 이거 봐봐.
홀리.
어, 굉장히 긴장되고 있어요. 지금 멘트를 잊을 정도입니다. 자, 일단 와이 십오까지 내려왔습니다. 원래 같았으면 이 정도쯤 내려왔으면 어, 내가 잘못 팠나? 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아니에요. 자, Y를 마이너스까지 내려왔습니다. 자, 마이너스 이십에 있는 <laughs> 자, 일단은 Y가 마이너스 이십이고요. 둘, 셋, 넷, 다섯. 이게 일 점 일팔이다. 절망편. 여기도 히든 룸이 있어요. 하나, 둘, 셋. 뭔가 개박살 나 있는데요, 님들. 이게 원래 없어야 되는 길이거든요. 이게 끝이에요. 여기가 없어야 돼요. 근데 여기가 뚫려 있다는 거는 뭔가 또 크랙이 났다. 아래로 들어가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셋, 넷. 자, 제발 하나만 박혀 있으면 돼요, 이거. 아, 나이스!
없나?
우와, 깜짝이야!
<laughs> 방금, 방금 내가 뭘 본 거지?
아, 깜짝이야! <laughs> 뭐, 뭔데?
와, 쉣!
나 왜, 왜, 왜? 나.
맞습니다.
아, 이런 이벤트는 뒤져도 싫습니다. <laughs>
아, 짬뽕, 짬뽕 오기 전에 용면 보기 전에 죽었다.
와, 굉장히 깜짝 놀랐어요. 자, 일단은 침대 다섯 개 충분합니다. 많아요. 이, 삼, 사, 오, 육 됐고, 실 남는 걸로 화살 만들어도 되겠다.
오빠 잠깐 나갔다 와볼게요.
네, 됐고, 이거 칠 태워놓고 하프보 안 해도 될 것 같아. 어, 펄치한다, 펄치한다, 펄치다. 렉 때문에. 오케이! 아, 뭐야, 밥 왔어? 아, 졌어? 내가, 내가 졌다고!
아니,
아, 밥이 왔네.
맞습니다. 아, 이게 밥이 와 있네.
아, 이걸, 이걸 치네. 일단은 밥이 이미 도착을 해 있었네요. 제가 진 걸로 하겠습니다. 어이, 이 가게 배달 잘하네. <laughs> 아, 쟤네 일단 오십사 분 사십 초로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아, 이거 근데 또 안에 한번 봐야지.
오,
홀리.
뭐 되게 많다.
와, 장난 아니다. 아, 근데 나 아까 전에 그 엔더 유적 한번 보고 싶어. 잠시만. 야, 엔더 유적 장관이네. 자, 오늘 아무튼 이렇게 일 점 일팔 버전이 새로 업데이트가 정식 발매가 되었다고 해서 한번 스피드런을 해봤습니다.
와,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르바.
그럼.